안녕하세요, 이홍구입니다. 탐라담 본점에 나와 있습니다. 백오 점인데요. 대표님하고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국제회계사, 네, 국제회계사를 하시다가 여기 지금 탐라담, 네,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탐라담을 운영 중인 김용환이라고 합니다. <laughs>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이 딱 드는 게 부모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맨 처음에 한국 귀국했을 때는 부모님께서 좀 미친놈이라고 그러셨죠.
<laughs> 수입이 꽤 높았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일 년 연봉이 대략 한 삼십만 불 정도 됐으니까요. 대략 한 삼억 정도.
그 나이가 몇, 몇 살이에요?
서른이었습니다.
와, 삼억의 연봉이면 엄청난 건데 왜 그거를.
젊은 나이에 가장 가지고 있던 문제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실제로 호주다 보니까 조금 자랑이 좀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향수병이 터지더라고요.
아, 아 지금도 그래요?
네. 아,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 서른, 딱 서른이 그럴 때야.
두 번째로는 원가 계산이나 수익성을 만드는 부분을 분석하다 보니까 기업체를 다 저희가 안다라는 착각을 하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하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나와서 내가 회사를 차리면 어, 나도 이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다.
음, 음.
왜 그 업무를 지금 내가 보고 있으니까.
수많은 그 직종이 있을 텐데 굳이 왜 외식업?
네네. 개인적으로 하는 사모임에 참석을 하게 됐고, 그 모임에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선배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음. 어,
그 선배한테 프랜차이즈를 하면 돈을 많이 벌지 않느냐, 수익성이 좋지 않느냐라는 제가 질문을 하게 돼요. 장사는 잘 된다. 근데 남는 게 없다. 프랜차이즈를 하면 남들이 돈을 버는 걸로 수익성을 갖는 거 아닌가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거기서 회계사의 관점에서 또 바라봤겠네. 왜 남는 게 없을까?
예, 맞아요. 장사가 잘 되면 임대비 준다고 건물주한테 갖다 바치고, 마케팅 하는 업체한테 돈 갖다 주고, 그 다음에 고기값 같은 경우에는 업자들이 측정하는 가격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 달라는 대로 줘야 되고, 또 인테리어한테 호구를 당하고, 뭐 이런 과정이 거쳐지다 보면 실질적으로는 남는 게 없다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아, 그렇죠. 어,
그럼 저는 그때 들었던 생각이 좀 불가피하게 반드시 연계성을 가져야 되는 사업이라면 이 구조를 잘 만든다면 매출의 다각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설립할 수 있겠다.
아, 음, 음,
그러면 나는 그거를 좀 해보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처음에 오픈했던 게 양념갈비.
양념갈비집이요. 예, 양념갈비집이었고 이 층에 한 백 평 정도 되는 매장을 창업을 합니다.
첫 창업을 백 평을 한다고?
네, 아니었습니다.
프랜차이즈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아는 게 없어서 좀 무식하게 과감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넓은 평수가 있어야 테이블을 많이 넣어서 매출의 다각화를 이루는 그런 부분들도 좀 더 빨리 속도감 있게 갈 수 있겠다라는, 수치로는 맞는 얘기인데 현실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비현실적인 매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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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생각해보면. 네.
그래서 매출 얼마나 됐어요?
최고 매출이 한 일억 육천 정도?
와, 엄청 잘 나온 건데 그 정도면?
그 당시에 양념갈비 일 인분을 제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에 팔았으니까 사 년, 오 년 만에 폐업한 것 같습니다.
얼마 만에 그럼 폐업을 한 거예요? 야, 그래도 꽤 했네.
네.
결국은 따지고 보면 돈을 벌은 거예요? 아니면 까먹은 거예요?
아, 돈은 벌었습니다.
아, 돈은 벌었다?
근데 돈은 벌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는 돈 많이 버니까 좋은 집으로 이사를 하고, 차를 좋은 걸로 바꾸고, 매장을 비우기 시작하고, 한 그 원인은 저한테 있는 거죠, 무조건.
음. 아, 그때 실패 요인을 바라보면 어때요? 그때 깨달았겠네. 매출보다는 지속 가능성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네, 맞습니다. 정말 뼈저리게 느꼈고
아, 이 탐라담은 언제 만든 거예요?
그거 접기 전에 만들었어요.
아, 접기 전에?
네, 운영을 하고 있는 동안 이게 느껴요. 나 이제 곧 문 닫아야 된다라는 걸. 첫 번째 계약이 이 년이 지나니까 임대료를 올려달라고 하고요.
아, 음, 음,
인건비가 상승하게 되고, 근데 제 메뉴 가격 같은 거는 쉽게 올리지 못하잖아요.
음.
손님 떨어질까 봐.
어, 그건 당연하지.
그러다 보니까 저는 상추 나갔던 거 빼고 된장찌개 하나가 나가도 들어가던 야채 양을 줄이고
재료비가 자꾸 높아지니까 뭔가 하나씩 빼기 시작했구나.
뭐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빈번하게 좀 일어났던 것 같고, 그러면서 다시 되돌리기에는 평판을 많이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지속 가능성이라는 건 결국에는 장기적인 플랜이 좀 필요한 거라 사업적인 면으로 좀 들여다봐야 한다.
음,
임대료는 올라가는 건 저희가 어떻게 방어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라, 우선 기본적으로 고기를 운영하는 집이라면 고기가 주 식재료잖아요.
그럼요. 음, 음,
그러면 그 식재료에 대해서 정확히 공부를 하고 참여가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전국적으로 크게 어, 인지도를 얻고 있는 대표님 찾아가서 육부실 들어가서 공부 배우고요.
음. 어, 어, 어,
우연찮게 제주도에 놀러 갔다가 맛 좋은 고기를 또 보게 되면서 아, 제주돼지가 좋구나를 깨우치게 되면서 제주돼지 가공공장, 농장주, 중매인 분들 다 만나 뵙게 되면서 안 보여준다는 걸 문전박대 당하면서도 계속 찾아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마음을 좀 열어주셨고 결국에는 사람이 만들어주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서 또 아, 이게 결국에 외식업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된다, 뭐 이런 생각도 같이 하게 되면서 외식업은 결국에는 인문학이다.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이 이제 탐라담에 녹여낸 거야?
녹이려고 노력은 많이 했습니다.
음, 음,
했는데 실질적으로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고요.
음.
계속 지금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그 부분을 잘 찾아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왜 이 컨셉을 잡았어요? 음. 처음 창업했을 때는 그냥 양념갈비고 여기는 제주도를 가지고 왔네요.
네네네.
왜 그런 설계를 하셨어요?
당시 코로나일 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돌파구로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은 제주도가 사실은 유일무이했고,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큰 매력적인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이 매장에 잘 녹여내게 되면 제주고기하고 좀 잘 어울릴 수 있겠다. 네.
그럼 탐라담을 설계하기 전부터 그 루트를 마련해 놨던 거예요? 아니면 이 가게를 하면서 도매 회사 거기를 이렇게 컨택을 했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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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처음에는 도매회사를 당연히 육가공 회사를 컨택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육가공에 관련돼 있는 어떤 유통 단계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알게 되다 보니까 이용도축이라는 부분을 제가 알게 되거든요.
음. 음. 이용 도축?
네, 그러니까 농장에 계약을 해서 저희만의 돼지를 생산하는 과정이 실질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걸 제가 알게 되는데, 그러면 그 돼지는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근데 다만 어떤 임가공비나 물류나 어떤 마진들이 단계별로 다 붙은 이런 가격으로 저희가 구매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고기의 지우값을 지불하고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공판장에서 일어나는 경매나 이런 과정에서 나오는 시세의 반영은 어느 정도 됩니다.
어, 아. 음. 음.
그게 농장 돼지 가격이 측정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 가격선으로 맞춰서 갖고 오되 중매 경매 수수료가 삭제되게 되고, 어, 그리고 임가공을 하는 육가공 회사에다가 저희는 반대로 하청을 주게 되거든요.
음. 음. 와. 야, 희한하네.
저희 메뉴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사용하는 메뉴 고기 부위 세 가지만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되고, 나머지 부위는 육가공 회사에게 판매 권한을 저희가 주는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음. 야, 뭐, 그 뭐, 그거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가지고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번 하절기 때 돼지고기든 한돈 가격이든 또 최고가를 경신했거든요. 제주 돼지고기가 한돈보다는 사실 좀 비싼 편이기는 해요. 키로당 삼만 이천 원까지 삼겹살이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작업비랑 배송비가 또 이제 별도로 붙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그런 것들을 배송비, 작업비 다 포함해서 키로당 이만 사천 원의 가격 방어를 성공했습니다.
와.
네.
그런 것들 덕분에 어, 프랜차이즈를 하게 된 거예요? 아니면은
가맹 사업에는 뭐 실질적으로 전혀 관심이 없었고, 어, 실제로 그 당시에 가맹을 하게 된 이유도 지금 저희 점주님 중에 계시는 분이긴 한데, 저희 탐라담을 창업하고 코로나 시기에 매장이 만석을 계속 차고 웨이팅이 걸리는 걸 보시면서 창업 문의를 계속 주셨어요.
관심이 없었어요? 오. 네.
근데 이분이 제가 그 갈비집을 할 때 근처에 있는 대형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하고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었는데, 코로나 때 어려워지시기도 했고 그 가맹본부가 안 좋은 뉴스가 나올 정도로 좀 폭리를 좀 취하기도 했었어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폐점의 수순을 밟고 계시는 중이었고, 가맹이라는 게 어떤 정보공개서에 대한 준비도 있어야 되고 가맹계약서도 준비해야 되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가맹해드릴게요는 할 수 없는 부분도 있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직영으로 하게 되면 더 많이 벌 수 있고, 또 제외사만 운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관여도 받지 않아도 되고요. 의견에 대한 이런 갈등도 겪지 않아도 되고.
음, 음, 음. 마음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네, 그러던 중에 전화를 한 통 받게 되는데요.
아. 네.
그분의 따님이었어요.
딸이?
삼촌, 저희 아빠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무슨 얘기냐라고 이제 묻게 되고,
아버지가 딸의 카드를 썼구나. 음.
어, 그렇지는 않았어요.
아, 그래요?
그건 아니고 나중에 가보니까 제가 거절하던 중에 더 이상 이 처음에 했던 브랜드는 유지할 수가 없어서 폐점을 하시고 업종 변경을 하셨더라고요.
음. 네.
다른 고깃집으로 업종 변경을 하셨는데 여기서 수천만 원의 돈을 받아갔대요. 근데 없던 살림에 빚까지 지면서 마지막 기회라고 업종 변경을 했는데 이마저도 안 되니까 이제 더 이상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고, 그리고 제가 그, 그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구나. 업변을 했는데, 야, 지옥이지, 지옥.
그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응.
한 삼 일 정도를.
응.
다행히 큰일이 있지는 않았고 속상하고 답답해서 혼자서 좀 바람 쐬러 가셨던 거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제 만나 뵙고 조건부로 제안을 합니다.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하시게 됐구나.
네네.
거기는 아직도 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 그렇게 탐라담으로 바꿔줬더니 매출이 많이 올랐어.
네 배 정도 상승했어요.
<gasps>
조건부라고 말씀드린 게 초기 자본 투자를 저희가 다 해드렸어요.
야, 그래도 이제 김용환 대표님이 인간적인 면이 그래도 내면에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사 년 됐잖아요. 매출이 어때요?
최고 일억 사천, 오천까지 이제 매출을 하게 됩니다.
이야, 여기서 일억 사, 오천을 찍었다고?
네.
그게 언제쯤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까지는 그렇게 했습니다.
아, 거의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는 무렵에서는 이제 그때였구나.
보복 심리가 있잖아요. 약간 보복 소비가 좀 많이 일어나는 그런 시기도 했습니다.
야, 그래서 이 평, 이게 평수가 지금 야, 삼십 평에서 일억 오천을 찍었다고.
삼십 평 매장입니다.
그때 거의 이제 최고점이었겠네요.
네, 네, 최고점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매출이 어때요? 최근에는? 최근 일 년간.
지금은 요, 요즘에 경기도 좀 많이 어려운 부분도 있고, 지금은 한 일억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일억도 엄청 선방이죠.
네. 뭐 등락폭은 살짝 있는데 뭐 구천 후반을 했다가 일억 천까지도 했다가 뭐 왔다 갔다 좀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고. 야, 잘 된다. 지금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이, 이 집을 다른 데다 그대로 딱 복제해 놓으면 되겠네요?
어, 저희는 그렇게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어려움이 있나요?
브랜드가 좋다는 이미지가 있어도 사람이라는 건 곧 싫증을 내게 되거든요.
음, 물론 가슴 뛰는 시기가 또 떨어질 거고 여기다 조금 더 발전시켜서 나간다?
약간의 변화는 조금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네. 제주도에 사실은 명소들이 많잖아요.
네.
저희는 이 백오점에서는 그러지 못했는데 그 명소를 각 매장별로 좀 다르게 컨셉을 잡아서 디자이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지금 그 가맹점이 몇 개죠?
열 개입니다.
물론 뭐 몇백 개 있는데 비해서는 적지만 그래도 어떻게 열 개까지 나갔네요?
네네네.
소리 소문 없이? 전 사실 탐라담을 몰랐었거든. 전 사실 탐라담을 몰랐었거든. 여기가 가장 지금 매출이 높아요?
저희 매장하고 비등하게 나오는 가맹점주님이 한 두 분 정도 계십니다.
아, 있어요.
네네.
그 중에 대표적인 데가 어디?
영종도점도 저희랑 비슷하게 나오고 계시고, 도곡동에 있는 매봉역점도.
아, 어? 최근에 도곡, 도곡동 그 매출 궁금하다.
네네. 거기도 한 일억 정도.
와, <laughs> 거기 평수가
이십칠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나한테 전화가 왔었거든.
네.
그래서 도곡동 위치를 찍어주면서 여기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그냥 뭐 조언을 해줬었는데 왠지 그 전화 한 통에 내가 대답해 준 게 뿌듯한데? 계좌번호 찍어드릴게요. <laughs> 근데 이 탐라담에 그래도 강점이 있지 않겠어요? 없으면은 안, 이거 프랜차이즈 사업하면 안 되는데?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다 보면 점주님들이 사실은 강점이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실질적인 강점이다라고 보거든요.
그럼요. 당연하죠.
육류 가격을 저희가 평준화시키고 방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진 프랜차이즈다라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네요.
뭐 고기 시세는 계절별로 또 시기별로 명절이 끼거나 이런 경우에 등락폭이 워낙 심하거든요.
그래서 들락날락하니까 본사의 그 납품하는 가격이 음. 다른 곳에 비해서 혹은 자기가 사입하는 거에 비해서 같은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뭐 등락폭이 크게 없다면 본사를 믿고 가는 거지.
네네.
가맹점주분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수익, 그럼요.
엄청난 이익이죠. 네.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수익률이 계산이 되니까 일단 첫 번째는 그렇게 다 방해될 수 있다.
네네. 육류 가격을 좀 방어해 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소스부터 육수, 그 다음에 모든 식자재들을 야채를 제외한 모두 저희가 제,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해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음? 그 자체 공장이 있다고요?
네.
실제 운영하는 공장이?
저희가, 예, 저희 직원들이 생산하고, 네.
어, 진짜로? 열한 개에서 본인이 공장을 운영하면 비용이 많이 들 텐데.
많이 들죠.
근데 왜 직접 공장을 운영해요?
첫 번째는 오래 가기 위해서예요. 물가가 올라가면 오이엠에서는 맛을 기준으로 이제 납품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람의 미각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테스트기를 이용해서 저희가 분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이엠 회사에서 원가를 낮추려는 그런 성향들이 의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음. 네. 어.
자꾸 뭔가를 줄이거나 변질하거나 하다 보면 이게 첫 단계 한 번 정도 바뀌는 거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지만 이 과정을 두 번, 세 번, 네 번 시간이 흐를수록 경험하게 되면 결국에 맛은 완전히 바뀌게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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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두 가지를 저희가 하고 있는 부분에서 실질적인 저희 마진이나 수익성을 점주들하고 좀 이렇게 분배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뭘 분배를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더 가져올 수 있는 이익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시설 투자를 하지 않고 광고를 하면 더 많은 가맹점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되고, 더 많은 가맹점을 확보한다는 건 결국에는 본사 입장에서 수익으로 이어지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이 부분이 저는 지금 당장에서 더 중요하지 않다라고 본다는 거죠.
네. 아.
여기서 나오는 수익성을 저희가 취하려고 하는 목적보단 저희가 벌어들이는 이 돈, 결국엔 점주님들께서 나눠주신 로열티라든지 이런 수익들을 잘 이용해서 자체 시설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회사가 오래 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것, 이것이 좀 중요하다.
음. 지금 뭐 한두 세 가지의 얘기만 들었어도 점주분들 입장에서는 다른 그 프랜차이즈의 브랜드보다는 그 차별성이 있다라고 그냥 느껴지네요. 이게 지금 개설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 거예요?
뭐 매장별로 상이하기는 한데요. 점주님들의 여건에 맞춘 개설을 하는 걸 가장 전제로 두고 있어요. 삼십 평 기준 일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분이 매장의 창업 비용으로 일억을 정말로 들고 오시면 실질적으로 매장을 구하는 보증금이라든지 운영자금 부분에서 좀 여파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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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저희가 맞는 매장을 찾아 나서서 좀 찾아드리고, 그리고 그 매장에 맞춰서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또 계획도 삼고, 이 과정을 먼저 거친 다음에 저희가 가맹계약을 합니다.
아. 음. 음. 아.
네.
그럼 예를 들면 뭐 삼십 평이 얼마다, 사십 평이 얼마다 이 정도의 그 기본적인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맹계약서 정보공개서 상으로는 평당 백팔십만 원, 백칠십만 원이 측정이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돈이 안 들어갑니다.
아, 많이 안 잡아놨네? 백팔십, 백칠십이면? 그거 더 줄일 수 있다고?
저희 인터뷰 초반에 제가 인테리어 회사한테 호구를 당했다는 저희 선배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인테리어를 자체 시스템으로 구축해주는 팀이 있습니다. 제가 탐라담을 만들 때 인테리어 계획부터 시공까지 전체를 제가 다 좌지우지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여지껏 개점하신 모든 점주님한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공사 현장을 단 한 군데도 지휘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아. 아. 아, 직접 우리 김용환 대표님이 현장 지휘를 한다고 인테리어 그 시공에 대해서.
개, 제가 합니다. 네. 네, 제가 현장 소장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이야, 그건 너무 참견 아닙니까?
참견이죠. 근데 이 참견이 가맹 점주님은 저희랑 계속 같이 가야 되는 같은 이름을 건 가족의 관계거든요.
<laughs> 야, 참.
팔은 안으로 굽잖아요. 가맹점주님을 좀 더 챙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부분을 찾아가려면 결국에는 인테리어에 참여를 해서 정말로 자재가 맞게 그 양이 들어가는지, 그 단가가 너무 과하게 측정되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들만 잡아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야, 이번에 강연을 하잖아요?
창업박람회에서 네,
맞습니다. 언제죠? 이천, 어, 그럼 몇 월 며칠이죠?
십일월 십사일 날 합니다.
그때 주제가 뭐예요?
우선은 제가 가맹 프랜차이즈를 하게 된 이유랑 어, 국제회계사를 왜 관두게 됐었는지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는데, 궁극적인 목표는 창업에 진입하시는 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제 경험담으로 좀 풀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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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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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장사 선배 입장에서 한마디 좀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얘기는 뭐가 있어요?
우선은 창업 준비라는 것도 결국엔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은 수립하는 과정에 있어서 되게 꼼꼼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마라톤도 연습을 해야 참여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창업 시장도 마찬가지로 공부도 필요하고 준비가 철저하게 필요하다는 걸 좀 인식하시고 창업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어, 경험이 없거나 이러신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이죠. 음, 음, 네,
가맹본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비교하시는 것은 결국엔 아이템만 보시는 거기 때문에 물류 비용의 적정성이라든지 뭐 상권이라든지 좀 조언을 구하시고 어, 그러면서 같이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가맹본부를 잘 선점하시거나 개인 브랜드를 잘 준비하셔서 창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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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지금까지 월삼천 국제회계사가 네, 그만두고 고깃집 프랜차이즈 사업에 빠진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용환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